자, 케이스 5입니다. 자, 일단 제목이 뭐냐면요. 평균값 정리와 롤 정리라는 게 있는데 이게 내신용과 수능용은 좀 틀려요. 모의고사용은 틀려요. 그 내신용은요, 그냥 뭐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, 뭐 롤 정리를 만족하는 뭐뭐의 값을 구하라, 뭐 그 정도 아니면 좀 변형식 정도인데, 일단은 모의고사에는 이렇게 숨어 있어. 평균값 정리라는 게 주어지지 않고 딱 이거를 봤을 때, 아, 얘는 평균값 정리를 응용하는 거구나, 뭐 그런 걸 물어보는 건데, 잠깐만 먼저 크게 볼게요. 크게. 자, 여러분들 보통 앞에서 배운 게 뭐냐면은, 자, fx는 어떠한 k, 다시 fx는 원함수죠. 원함수와 어떠한 k라는 건 상수입니다. 되니 이거를 만족하는, 이걸 만족하는 x의 존재성, x가 존재한다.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지? 존재하냐 안 하냐. 그 말은 최소 몇 개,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. 맞나? 괜히 존재성이라는 것은 최대가 아니라 있냐 없냐, 적어도 한 개 존재한다. 그런 걸 물어보는 문제야. 됐니? 자, 그럼 이거 따지는 문제는 어디 문제였어? 이거 사이값 정리였죠? 그래서 얘 딱 넘겨가지고 x의 fx 빼기 k는 0이었을 때 얘가 연속이고 닫혀있고 어떤 걸 대입한 거의 곱이 0보다 작으면 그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. 사이값 정리였잖아. 실행. 맞지? 기억나니? 이게 문제가 이제 섞여 있기 때문에, 자, 내신은 그냥 뭐 사이값 정리해서 적어도 몇 개 그게 아니라 문제 모의고사의 기역, 니은, 디귿에 갑자기 이거였을 때 1,2에서 뭐 식이 존재한다, T냐 F냐 물어본다는 얘기야. 근데 원함수가 어떠한 숫자에서 이게 있냐 없냐 물어보는 건 사이값 정리였고, 맞니? 근데 갑자기 도함수가 있어. 도함수. 도함수. 근데 도함수가 어떠한 K가 있대. 근데 얘를 만족하는 이거 X의 또 존재성을 따진다. 자, 그럼 봐봐. 이거 기울기 아닌가? 그래? 기울기가 존재한다? 되니 이제부터 이런 문제가 바로 뭐냐면은 얘가 바로 평균값 정리가 되는 거예요.
되니? 특히 나중에 K가 0이면 걔가 롤 정리야. 다시 한번 평균값 정리는 자, 어떠한 도함수가 어떠한 숫자를 만족하는 기울기야, 기울기. 기울기가 만족하는 게 있냐 없냐 따지는 게 평균값 정리와 롤 정리일 것이고. 됐나요? 그런데 원함수 따지는 건 사이값 정리라고. 그렇다는 게 봐봐. 평균값 정리와 롤 정리 이거야. 이런 거야. 어떠한 도함수가 어떠한 숫자를 만족하는 x의 존재성, 있냐 없냐 존재성을 따지는 문제. 되니 그런 것들이 바로 뭐다? 평균값 정리와 롤 정리라는 이름이 있는 거란 얘기야. 되니 느낌이 평균값 정리가 느낌이 평균 변화율과 좀 비슷해 보이지 않니? 그렇지 않아? 근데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게 롤 정리를 쓸 수 있고 뭐지? 이것도 사이값 정리를 풀 수도 있긴 있어. 정확히 얘기하면 봐봐. 먼저 롤 정리입니다. 함수 fx가 닫혀 있어야 돼요. 그리고 그 구간 사이에서 미분이 가능해야 돼. 됐나요? 그 구간 사이에서. 그리고 양쪽 끝의 값이 틀려야 돼. 틀리면 봐봐. 가장 극단적인 그림이 이거야. 아, 같으면 미안해. 같으면. 미안, 쏘리. 같으면. 가장 극단적인 게 이런 그림이야. 봐봐. 지금 얘가 여기 A하고 B에 닫혀 있는 거 맞습니까? 그리고 이 사이에 괜히 미분 가능이니까 뭐 이런 식으로 여러 개를 만들 수 있겠죠. 맞나? 같게 한 다음에 그러면 봐봐. 얘 기울기 0인 거 얘는 지금 몇 개 있니? 두 개 있죠. 맞아요? 근데 가장 극단적인 게 뭐 이런 거 아닌가? 이런 거? 기울기 0인 거? 맞나요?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이거야. 롤 정리라는 게 기울기가 0 되는 값이 기울기가 0 되는 거야. 이게 근데 뭔지 알겠니? 원래 평균 변화율이야. 평균 변화율. 아니 여기 A, FA, B, FA 기울기 얼마? 0이잖아. 맞아? 그 0 되는 X값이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. 그게 롤 정리라고. 되니? 자, 다시 한번 롤 정리는 기울기가 0이 되게 하는 X값이 이 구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롤 정리인 거야. 됐니? 그럼 평균값 정리는 뭐냐? 봐봐.
이거야. 이거 지나갔네. 자, 평균값 정리입니다. 똑같아요. 아까 롤 정리는 0이었지만 이거를 만족하는 존재수 따지는 거야. 봐봐. 자, 얘 닫혀 있어야 돼. 됐니? 얘 미분 가능해야 돼. 됐어? 그랬을 때 이거야. 봐봐. F'C는 K를 만족하는 C가, 이 C가 어디 사이에? 이 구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우리가 평균값 정리라고. 이거의 존재성. 이 X는 그러니까 어디에 있는 거야? A와 B 사이에 있는 거라고. 이것도 마찬가지. 이것도 A와 B 사이에 존재하는 거라고. 근데 중요한 건 얘가 바로 뭐냐? 평균 변화율이라고. 자, 이거 뭐야? 만약에 얘가 이렇게 있어. 이게 fx야. 자, 여기 만약에 A, A, FA야. 여기 만약에 B, FB야. 그게 기울기라며, 기울기. 근데 K가 바로 뭐냐? 두 점을 연결한 직선의 기울기, 평균 변화율이라고. 그럼 봐봐. 이거랑 기울기 똑같은 거 여기 보여, 안 보여? 보이지? 여기 하나 벌써 있어요. 또 여기도 똑같은 거 보여, 안 보여? 보이죠? 얘는 두 개나 존재하네. 그래서 평균값 정리라는 것은 이겁니다. 기울기가 똑같게 되는 미분계수가 이 구간 사이에 적어도 하나 존재한다는 게 바로 평균값 정리라는 얘기예요. 오케이? 됐니? 롤 정리는 기울기 얼마짜리? 0짜리. 오케이? 평균 정리는 기울기가 평균 변화율인 거. K는 뭐다? K는 뭐다? A, FA와 B, FB를 연결한 평균 변화율. 됐습니까? 이렇게 존재성 따지는 게 롤 정리와 평균 정리. 외워야겠죠. 근데 이거를 좀 변형시키는 문장이 몇 개 있어. 변형시키는 게 그게 조금 까다롭긴 해. 하지만 지금은 정리하자. 롤 정리는 F'C는 0 되는 C값 구하자. 물론 그 구간 사이 있어야 돼. 평균값 정리 만족한다. F'C는 K 구하는 거. 되니? 근데 C가 아니어도 꼭 F'X 상관없어요 지금. 됐어? 자, 여기 변형식도 한번 나왔을 거야 쌤이. 가보자. 자, 도래열고 문제래. 자, 함수 fx가 있을 때 닫힌 구간에서 평균값 정리를 만족시키는 c를 구하자. 봐봐. 이게 뭐라고요? F'C는 뭐라고? 평균 변화율. 평균 변화율. 자, 0,3이니까 3 빼기 0분의 F3 빼기 F0. 이게 평균 변화율이니까. 됐니? 그럼 넣으면 돼, 이제. F'C는 뭡니까? 3C제곱 빼기 2가 될 것이고요. 3분의 F3이라는 것은 27 빼기 6 플러스 1이니까 28 빼기 6이니까 22 빼기 F0니까 얼마? 1. 어? 여기 7이네요, 그럼. 자, 3C제곱 빼기 2가 7 될 것이고 3C제곱은 9고, 자, C제곱은 3이야. 그럼 C 값은 뿔만데 우린 요 사이에 있는 것만 찾는 거기 때문에 자, C 값은 얼마다? 루트 3이 된다. 됐지? 됐지? 자, 외워야겠죠? 평균값 정리 F'C는 평균 변화율. 됐지? 그건 당연히 암기사항이 될 것이고요. 자, 338번 갈게요. 자, 능곡 문제래요. 자, 미분 가능한 함수 fx에 대하여 자, 물어봤대. 자, 먼저 A하고 C 사이에 있대. A. 자, 여기 A하고 자, C 사이에 자, 평균값 정리를 만족하는 실수 개수. 자, 평균값 정리는 이거의 기울기와 똑같은 게 몇 개 있냐 물어보는 거야. 자, 여기 하나, 여기 둘, 여기 셋. 됐습니까? 되니? 그러니까 X는 3개 있는 것이고요. 됐지? 됐지? 두 번째, 이거 지웁니다. 두 번째 지웁니다. 자, 이번엔 B하고 C입니다. 자, B하고 C니까 여기 B하고 C 사이에 롤 정리죠? 롤 정리 기울기 얼마? 0인 거. 자, 이거 물어보는 거죠? 몇 개 있습니까? 한 개 있네요. 되니? 여기 딱 한 개 있으니까. 됐지? 됐지? 그러니까 롤 정리는 기울기가 0 되는 거란 말이야. 어차피 두 점을 연결한 평균 변화율이니까. 됐죠? 그때 그럼 m 플러스 n 값 구하자. 답은 얼마? 4. 답은 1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. 됐지? 쌤이 변형식은 좀 안 나왔네. 변형식은. 변형식은 나중에 시험 대비 들어가면 조금 복잡한 게 있을 겁니다. 그 정도는 이해하시고요.